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436장 찬양하시겠습니다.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옛 것은 지나고 새 사람이로다. 그 생명 내 맘에 강같이 흐르고 그 사랑 내게서 해같이 빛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안에 감추인 새 생명 얻으니 이전에 좋던 것 이제는 값없다. 하늘의 은혜와 평화를 맛보니 찬송과 기도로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산천도 초목도 새 것이 되었고 죄인도 원수도 친구로 변한다. 새 생명 얻은 자 영생을 누리니 주님을 모신 맘 새하늘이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따라가는 길 험하고 멀어도 찬송을 부르며 뒤따라가리라. 나 주를 모시고 영원히 살리라. 날마다 섬기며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아멘. 이 새벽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1146쪽에 있는 예레미야애가 3장 22절로 24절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애가 3장 22절로 24절의 말씀, 제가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내 심령에 이르기를 여호와는 나의 기업이시니 그러므로 내가 그를 바라리라 하도다. 아멘. 날마다 새로운 은혜, 날마다 새로운 은혜라는 제목으로 이 새벽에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설 명절 아침이 밝아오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새해를 두 번 맞이하는 독특한 문화가 있는데요. 같이 한번 인사해 볼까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축복의 인사를 양력 신년에도 함께 나누지만 오늘 음력 신년인 우리 설 명절에도 함께 나누게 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라는 그 기쁨의 인사가 우리의 마음 가운데의 평안으로 또 축복으로 다가오는 이유는 바로 이 신년이라는 의미가 우리 가운데에 놀라운 은혜로 다가오기 때문입니다. 이 신년의 의미, 신년의 은혜가 무엇인가? 바로 새로움 아니겠습니까? 묵은 것들이 다 지나가고 묵은 것들이 다 우리 가운데 접어지고 새로운 날, 또 새로운 기회가 주어지는 것입니다. 작년 한 해간 잘했든 못했든 이제는 그것은 묵은 해로 우리가 뒤로 넘기고 또 새롭게 시작되는 신년의 기회를 얻는 것이지요. 작년에 집안에 안 좋은 일이 있다든지 아니면 내 건강이 약했다 할지라도 올 한 해 우리는 새로운 소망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올해는 건강도 회복되고 가정도 행복하게 일어나길 바라는 마음, 그것이 바로 새로움, 신년이 주는 은혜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그래서 신년이 주는 은혜를 가리켜서 저는 초기화다, 영어로 리셋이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불러보고 싶습니다. 새로운 기회를 얻는 것이겠지요.
우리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가운데도 수많은 좌절과 절망의 역사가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했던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 가운데 늘 새로운 기회를 다시 허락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실패와 좌절을 경험했던 이스라엘 백성이지만 날마다 새롭게 만들어주시는 은혜, 날마다 새롭게 부어주시는 그 은혜가 있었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시 일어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선악과를 따먹는 큰 범죄를 저질렀습니다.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정녕 죽으리라 라고 말씀하셨지만 아담과 하와를 긍휼히 여기셨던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가죽옷을 입혀주셨고 새로운 기회, 즉 제사를 통하여 만나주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노아도 그렇고 또 아브라함도 그렇고 이삭도 그렇고 야곱, 모세, 수많은 믿음의 선진들이 여러 번 실수를 했지만 이 새롭게 만들어주시는 은혜, 새롭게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가 있었기에 다시 일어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새롭게 우리가 일어날 수 있는 은혜의 방법이 바로 무엇일까요? 그냥 가만히 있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새롭게 만들어주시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 앞에 새로운 은혜를 얻기 위해서는 회개라는 귀한 또 헌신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내 잘못을 고백하고 내 죄를 뉘우치면서 나아갈 때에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과거를 덮어주시면서 새롭게 해주시는 은혜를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이 회개라는 것은 사실 부끄러운 일 아니겠습니까? 내 죄를 내 입술로 고백한다는 것, 또 슬픔 가운데서 눈물을 흘리며 무릎을 치며 또 가슴을 치며 주님 앞에 나간다는 것, 그것은 우리로 하여금 때로는 좀 뭔가 잘못된 것 같이 보입니다. 그러나 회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놀라운 축복이라는 것입니다. 성경 66권 가운데에 이 회개가 가장 잘 기록되어 있는 말씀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예레미야 애가의 말씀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예레미야의 애가, 이 애가라는 말을 히브리어로 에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 발음하고 비슷하죠. 이 에카라는 말은 바로 슬프다라는 뜻입니다. 이 에카라는 말은 예레미야 애가 1장과 또 2장, 4장 처음에 시작되는 말 가운데 기록되어 있는데요. 장례식장에서 사람이 죽거나 이별을 맞이하는 그 순간 가운데 고백했던 것이 바로 이 에카라는 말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 예레미야 애가, 이 슬픔의 노래, 이 탄식과 비탄의 노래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예레미야 애가를 통하여 놀라운 구원을 우리 가운데 허락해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실로 큰 어려움을 당하게 됩니다. 기원전 586년에 바벨론에 의해서 이스라엘 나라가 무너지게 되는 것이죠. 나라가 침략당하고 성전이 파괴되면서 또 수많은 사람들이 포로로 끌려가는 비참한 현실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보다 더 슬픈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 요즘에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참 어려운 일을 많이 겪고 있는데요. 사실은요, 이 코로나가 아무리 어렵다 하더라도요, 우리의 조상들이 겪었던 그런 일제 치하의 그런 상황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우리는 평안한 시대를 보내고 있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와 같이 참 큰 어려움 가운데에 처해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놀라운 회복을 약속하여 주셨습니다. 바로 무엇 때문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뜻을 돌이켜 하나님께 나아갔기 때문에 하나님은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이어주셨다는 것입니다. 이 예레미야 애가는요, 두려운 시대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 가운데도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예레미야 애가는요, 총 5편의 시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다른 성경과는 좀 다르게 1편, 2편, 또 4편, 5편은요, 22절로 구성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22절이 우연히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이 예레미야, 이 저자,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했던 이 예레미야에 의해서 의도적으로 기록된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히브리어 알파벳이 22개입니다. 그래서 1장과 2장과 4장과 5장은 이 알파벳의 첫 단어부터 시작해서 쭉 이어지는 알파벳 시편이라 불려지는 내용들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다시 말해서 무엇이냐면 완전하다는 것입니다. 완전한 슬픔, 완전한 고통, 그것이 바로 1장과 2장, 또 4장, 5장에 기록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반면 3장은요, 66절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22절, 그 완전한 것이 세 번이나 반복되어 있다는 것이죠. 이 3이라는 것은요, 이스라엘 가운데의 완전수를 의미합니다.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이 겪었던 그런 모든 고통들, 그 슬픔들이 완전하게 또 기록되어 있는 것이 바로 3장이라는 것입니다.
이 3장은 그렇기 때문에 예레미야애가의 중심적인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슬픔의 노래 가운데 가장 깊은 슬픔, 가장 깊은 고통을 탄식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예레미야애가가 결코 절망적으로 끝나는 것은 아닙니다. 이 3장의 그 중심부에 보니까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뭐라고 기록되어 있습니까? 회개하는 자들 가운데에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아무리 우리가 범죄로 말미암아, 우리가 큰 죄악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진노를 내리시고 고통 가운데 우리를 내버려 두셨지만 결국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다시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라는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를 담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시다, 이것은 바로 믿음의 조상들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가운데 고백했던 내용입니다. 결국 하나님은요, 구원의 승리를 주실 때뿐만 아니라 진노와 재앙을 주실 때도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신 분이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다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우리가 삶 가운데 늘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은 우리를 때론 징벌하시고 우리 가운데에 환난과 시험을 주시지만 그때도 하나님의 인자와 긍휼은 무궁하시다는 것입니다. 이 코로나가 세계를 지금 창궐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의 인자와 긍휼이 사라진 것이 아니라 동일하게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인자와 긍휼로서 함께해 주시다는 것입니다. 근데 더 놀라운 말씀이 23절에 기록되어 있는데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롭다는 것입니다. 일회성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하나님께서는 인자와 긍휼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그 슬픔 가운데서도 고통 가운데서도 우리를 붙잡고 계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사야 1장 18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결국 우리의 죄의 깊이나 우리의 죄의 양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바로 그 어떤 잘못과 죄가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 나아가면 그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덮어주시는 능력이 있으시다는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예레미야 애가뿐만 아니라 예레미야를 기록했습니다. 근데 예레미야서 보면요, 이스라엘이 멸망하는 이유가 마치 바벨론의 그런 침공 때문에 그렇게 된 것처럼 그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에는 약 160번이나 바벨론이라는 단어가 사용되고 있는데요, 예레미야 애가에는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예레미야 애가에는 바벨론이라는 단어가 한 번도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반면 이스라엘이 멸망당한 이유가 바로 무엇입니까? 바벨론이 강력한 민족이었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멸망당한 것이 아니라 바로 이스라엘의 죄 때문에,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범죄했기 때문에 그런 고통을 당할 수밖에 없다라고 기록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 가운데도 큰 재앙과 큰 아픔이 계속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때는 우리는 다른 것을 탓할 수 있겠지요. 어떤 사람들의 실수, 또 어떤 나라의 잘못, 또 어떤 집단들의 그런 무지함 때문에 이런 질병들이 퍼지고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요. 결국 하나님의 관점에서 본다면 우리의 잘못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죄악 때문에, 우리의 무지함 때문에 이런 일들이 우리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살아가고 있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제 신년을 맞이하지 않습니까? 오늘 신년을 맞이하고 정말 새해를 또 우리가 큰 포부를 갖고 시작하게 되는데, 미래만 바라보는 것은 결코 온전한 신앙의 모습이 아닐 것입니다. 하나님, 지난 한 해간 우리의 잘못, 우리의 허물 하나님 앞에 고백하오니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용서하시고 날마다 새롭게 하시는 은혜로서 올 한 해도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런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살아가는 귀한 성도님들이 되어서 이제 우리가 또 새롭게 시작하는 이 음력 한 해를 하나님의 기쁨 가운데서 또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서 아름답게 세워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 한 해간 우리의 삶을 돌아볼 때 참으로 어렵고 힘든 일이 많이 있었습니다. 우리의 잘못인 것을 깨닫지 못하고 우리는 다른 사람들을 탓하며 다른 이유를 들어가며 하나님, 우리와는 상관없는 일처럼 생각할 때가 얼마나 많았는지요. 하나님, 우리의 잘못, 우리의 허물을 먼저 고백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수 있는 성도들이 되어서 올 한 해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아름다운 것들이 회복되고 온전한 모습으로 우리들이 변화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올 한 해 또 하나님의 손을 붙잡고 우리가 나가려 합니다. 하나님, 우리 손을 붙잡아 주시고 어느 상황 가운데서도 어떠한 때이든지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만극하신 사랑과 보혜사 성령님의 위로보호 교통하심이 또한 새로운 새해를 맞이하며 주님 앞에 우리의 모든 것을 맡기고 하나님의 손과 또 우리의 손이 붙잡힌 바 되기를 소원하는 사랑하는 성도들 가운데, 생업 가운데에, 우리의 모든 비전들 가운데에, 이 나라 이민족 가운데에 이제와 영원토록 함께 하시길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